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임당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빠빠빠빠빠빠오.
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찾아온 원피스 보물전쟁! 오늘의 공성왕은 누가 될 것인가? 지난주 엄청난 핵전쟁을 드리고 자또님께서 드디어 첫 우승을 거머쥐었었죠.
오! 와, 반갑다.
야, 진짜 그때요. 아, 그 one life 자비 때문에 내가 재발전일 줄은 어떻게 알았냐, 진짜. 아, 진짜 오늘 내가 죽었어, 너. 너 안 잘 걸렸다.
알아.
너 나랑 오늘 팀 되면 안 된다. 알았냐? <laughs> 이 녀석.
오!
Flag인가요 이거?
너 임마, 너 어제 말이야.
<laughs>
너 내가 머니앤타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응?
아,
이 자식, 내가 너 삼수한다 했지? 기대하라고. 응.
오늘 원래 저는 재수가 없습니다.
<laughs> 알아. 자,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찾아온 보물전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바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멤버분들 간단하게 소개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켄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켄지예요.
반갑습니다. 상당히 간단하네요. Simple is best입니까?
엄청 간단하죠? 예?
예, 모르고요. 한국말을 모르시나 봅니다. 자, 다음, 예, 카모님 반갑습니다.
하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똑똑한 카몬이에요. 네.
<laughs> 아, 방금 delay 때문에, 아, 이게, 예.
네.
제가 그냥 빠르게 대답한 거예요. 제가 거의 지금 약간 미래를 봤거든요. 그냥 인사를 하실 줄 알고 바로 인사 받아치고 나온 거예요. 봤죠?
어유, 감사합니다.
살짝, 살짝 사타쿠리가 아니었나? 예.
그렇죠. 견문색 지렸다리.
자, 뭐야 이거 왜 name card를 붙였지? 여기다 이름 쓰냐?
Name card가 아니고 오늘 옷을 좀 입었습니다. 이거 유명 마이커예요.
아, 개목걸이?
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개목걸이라고요?
아, 개목걸이라뇨.
<laughs>
아니, 이거 유명 메이커 몰라요?
전자팔찌, 전자팔찌, 전자팔찌.
아, 여기에 주인을 이르면 여기로 전화주세요.
망망망망.
<laughs>
<laughs> 아닙니다. 아, 어쨌든 첫 돌아갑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오랜만에 팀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와!
자, 엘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팀배럴.
자, 팀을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늘은 철팀과 금팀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예.
자, 하나, 둘, 자, 좋습니다.
금팀 가야지 더 돈이 많단다.
자, 그러면은 먼저 뽑으실 분 뽑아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고!
와! 금블럭!
야, 금블럭. 자, 그 다음에 켄진 뽑아주시고요.
접니다!
아, 철팀!
오!
이러면은 저는, 얘랑 팀 안 되겠다. 나이스.
아, 아깝네.
그러네.
아, 이럴 수가!
와!
오랜만에 사켄디오라니. 아니, 이럴 수가.
사켄, 와!
자, 이러면은 자또카몬이, 예, 같은 팀이 되었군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군.
좋습니다.
우!
자, 일단 능력을 바로 추첨을 하도록 하죠.
네.
봅시다.
스무스하게 뽑아야겠구만.
자, 오늘은 첫 번째, 두 번째 다 넣도록 하죠. 자, 오늘은 제가 먼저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네.
갑니다. 3, 2, 1, let's get it! 자, 키드 마젤란, 흰수염 로, 조로, 센고쿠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저 같은 경우에는 보자. 오늘은 뭔가 독도 끌리는데 뭔가.
아, 우리 팀 아님 수고.
아, 뭐라고? 아, 잠깐만.
아.
이거 이러면은 잠깐만, 켄지가 또 고통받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러지 마세요.
아, 살짝 피해야겠어.
이러신다고요.
오늘은 그러면은 센고쿠 가겠습니다.
오, 빠글머리.
오.
자, 오늘 주먹밥머리의 무서움을 보여주도록 하겠어. 자, 다음 카모님 뽑아주세요.
와. 와!
자, 커비 바르톨로메오, 기어포스 루피, 브룩, 마르코, 샹크스 나왔습니다.
아, 이거 뭐 마루코 한번 써줘도 될 것 같긴 하지만 저는 바르톨로메오 하겠습니다.
야, 오늘은 무적방어로 한번 쉴드를 해보겠다. 자, 배리어.
자또가 센 거 할 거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은 자, 다음 그러면은 켄지님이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야, 얘 날 너무 잘 알아.
갑니다.
간다!
자, 코비 버기, 시저, 크로코다일, 로빈, 러브루치 나왔습니다.
오.
자, 야, 이거 오늘 해군이 아주 그냥 철이구만, 철이야.
아, 저는 그러면 코비 가겠습니다. 아, 해군 철입니다.
오늘 강제로 해군기지 가게 생겼어.
벌써
자, 다음도 자, 또님만 뽑아주세요.
<laughs> 네, 뽑겠습니다.
자, 뭐야, 지폐에다가 사보, 기어포스 루피, 쿠마, 샹크스, 레일.
가자!
야, 이거 다 루피 관련된 애들만 나왔네.
센 거 가자!
그러게요. 오늘 카모니가 바르톨로메오.
야, 근데 야, 아니 게 아니라 여기서 약한 애가 없어, 진짜 실제로.
뭐 다쌤.
오, 맞네요.
자, 오늘 자토님의 선택은 과연?
그래도 카모니가 바르톨로메오이기 때문에 나를 뒤따라오면 좋겠다.
아, 루피 先輩! 좋습니다. 자, 대선배죠?
아, 루피짱 명령만 내리라는.
뭐야 저건? 오타쿠 저건 그냥 타쿠 말투 아닙니까?
알겠다는.
예. 자, 일단 잠깐만, 나 체력이 풀렸구나. 체력 좀 쓰고. 자, 각자 능력 챙겨주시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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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옷 입어주고. 아, 오늘 빠글머니에 한번 반전을 보여주도록 하겠어, 내가. 아싸, 능력
빠글머리 하면 그거 아시죠, 사인님?
뭐?
더 critical damage, 더 크리티컬 데미지 더 많이 받아요. 머리 커서.
아!
너 지금 대두 전국에 있는 전대협한테 너 맞을래?
<laughs>
<laughs>
아, 아니.
엄청
전국
아, 그런 의미가 아니지만.
맞겠는데?
전대협, 전국 대두협회다. 이거 대머리협회가 아니라. <laughs> 자, 일단 세트 홈을 앞에다가 써놓고요.
<laughs> 전대두.
능력 스무스하구만.
그 다음에 스폰 포인트를 각자 스폰 지점에다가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자, 뭐야, 행정 어디 갔지?
가자. 가자.
자, 일단은 충격파.
갑니다.
가크맨군으로 와라, 가크맨군.
나 마우스 휠이 안 눌리네 이제 잘. 어우, 큰일났다. 자, 뭐 이렇게 많이 복사할 필요가 없죠.
별로 안 죽을 거라서.
아, 저 똥은 별로 안 죽을 거라서.
어? 아, 님은 좀 많이 해놓으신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이따 또 나중에 아이 능력이 없어 하고.
그렇겠네. <laughs> 아, 이분 미래 자주 오시네.
예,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능력 복사도 했겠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위칭을 해야죠.
예, 스코리.
저는 열매가 없는 능력자.
자, 또 가자.
그래. 오랜만에 여기 또
어어어. 자, 됐습니다. 형 빨리 나와.
나간다.
Let's go, let's go. 나무를 캔다. 나이스. 충격파로. 아! 오, 월보 있다. 나이스. 아, 못 올라가네. TOP.
DOP.
아, 이거 오랜만에 사켄듀오인데, 어? 오남 이겨야지. 이거 자또가 지난번에 우승했다고.
아, 이번엔 내가 우승할 차례인가.
그렇지, 그렇지. 오늘, 수호석의 영예를 내가 돌려주도록 하겠어. 근데 또 자네 기억하나?
좋아.
악몽이 하나 있지. 옛날에 답답해서 팀킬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laughs> 아, 뭐 징크스 아닌 징크스가 있었지. 우리 둘이 팀을 하면 별로 안 맞더라고.
아, 그걸 과연 고치고 왔을지가 난 가장 기대가 돼.
좋아, 일단 나무를 캐겠습니다.
뭐야, 가볍게 무시하는 부분이야? <laughs>
아니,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이게.
지금 자신이 없으세요?
아, 자신은 있는데 사람 아니, 대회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와, 사람이 이게, 야, 이 줏대가 없어서야.
대회 변수가. 아,
뭐야? 못 내기였어 방금. 오, 슈퍼 울트라래.
뭐야, 뭐야, 놀래라.
이거 안 캐지네. 근데 지금 봤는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뭐 말레비야?
몰라. 아니 이게 아니라 흙이 안 나와. 여기 렉 있다.
뭐야 여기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레알 모임 이거. 이거 비디오상, 시야 8인데? 조심해야겠다. 근데 이게 좀 하다 보면은 사라져 어차피. 자, 일단 빨리 캐고. 흙이 몇 개 필요하더라? 얘네 처음에, 아, 렉!
아!
아, 잠깐만, 이거 레알 이거 잠깐만. 됐어.
우리 뭐 버프 걸리고 난리 났는데 지금 디버프 걸렸는데.
렉. 됐다. 아, 이쪽은 맵을 진짜 한번 점검을 해야 돼, 레알. 잠깐만, 여기. 아, 이거 겉에 있는 요것 때문에 애매하네. 아, 근데 여기 기반함이구나 어차피. 좋아, 이거 캐고. 됐어. 여기다가 요렇게
좋았어, 빠르게.
해가지고. 잠깐만.
아!
자, 빨리 무한물 만들어. 뭐해?
무한물 만들겠습니다. 무한물 여기다 만들어야겠다.
아무데나 만들어.
어허허.
아니, 렉 걸리잖음.
자, 일단 상자 용암 하나 가져가고
렉. 물 퍼주고.
뿌려주고. 뭐 어딨어? 여기 있나?
저기 있습니다.
대국민 사과래. <laughs>
난 여기다 만들어야겠다.
자, 발판 놓고. 자, 이제 정식적으로 한번 캐봐야겠구만. 좋았어.
헛, 헛.
좋아, 좋아. 아, 이 흙, 흑해지는 소리 ASMR 개쩐다.
<laughs> 잔잔합니다.
좋았어. 자, 그럼 한번 바로 캐보도록 하지. 좋아, 하나, 둘, 아, 둘, 셋. 좋았어. 자, 돌곡괭이 만들어주고.
빠른데.
대기 느린 거유.
아, 그렇구나.
자, 바로 돌곡괭이 캡니다.
에헤.
그 기지 애들 요즘 초반러시 오는데 조심해.
오케이.
잘 봐야 돼. 아, 쟤네 그거 그 돈줄 끊어놓을까 그냥 가서. 중력 때문에 캐고 있는 거 만약에 하면 없애트리 하면 초반러시 내가 해야겠다 이번에.
<laughs>
요즘에 그러고 보니까 초반러시를 안 하고 왔네. 요즘에 옛날에 인성질 많이 했는데. 뭐 내가 먼저 간다.
<laughs>
자, 아, 근데 좀 혁명군 기지라서 잘 안 보이네. 큰일 났네. 월보로 들어가야지. 아, 캐고 있어야 되는데. 캐고 있어야지 내가.
캐고 있겠지?
아니야, 지금 멍 때리고 있어. 저 이제 캔다, 이제 캔다.
<laughs> 부셨어, 부셨어?
없어졌어. 띠용, 지금 띠용 중이야. 띠용. 띠용.
<laughs>
지금 주변 둘러보고 있다. 개꿀.
이게 뭐지? 하고 있겠다 지금.
한 번 더 걸어야지.
아니, 이보세요. 지금 빠글머리 씨.
에? 아, 저 왜요?
아니,
아, 지금 다짜고짜 저를 의심하는 거예요?
본인이 정의 해군이라면서 지금 중요, 아니, 짓누르기를 쓰십니까?
그 사람 잡는 겁니까 지금?
아니, 저 지금 기지에 있는데 뭔 소립니까?
아니, 그러면은 멀쩡했던 cobblestone이 중력 때문에 다 파괴돼서 없어져요?
맞아요. 지금 옆에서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에이, 본인 팀이 뭐 스킬 실수라도 하셨나 보죠.
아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너 솔직히 말해봐. 나한테 하우스코 썼지?
아, 뭔,
야, 이거 어떻게 하우스 쇼크야? 하우스 쇼크 때문에 cobblestone이 망가지니?
뭐야, 깜짝이야, 이거.
레알, 레알이, 레알. 진짜 레알이.
아니, 여보시오. 내가 자수를 했으면 했지요. 정정당당 승부를 하자고. 이거 해적놈들이 이거 요즘에 다짜고짜 따지기만 하네 이거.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정의, 지금 민중의 지팡이라고 지금, 아니 지금 민중의 지팡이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좀 따져야 됩니다. 예?
아, 민중의 지팡이가 이런 짓을 한다라.
아, 무시한 게 아니에요. 아니, 뭐, 지팡이를 무시하진 않죠.
알겠습니다.
아이, 뭐 지금 대정의 해군을 지금, 어? 허허.
뭐, 해적이에요.
우리 정의만 빼면 시체예요.
맞아, 우리 정의해 죽고, 정의에 살아.
그 정의 때문에 망하는 거야. 우리 그 정의를 꺾기 위해서 대적을 하는 거고. 알겠지?
정의가 너무 부패됐어.
빼라.
응, 해군 탈퇴, 아, 응, 해군 은퇴했어. <laughs> 응, 이제
아, 잠깐만. 그쪽도 한 명 뭐야? 코비 뭐야?
아, 코비는 그냥 얘는 그냥 내 그냥 그 저거 낙하산 때문에 좀 있으면 대장 돼.
응, 나 해적이랑 붙어 먹었어.
아, 이렇게 계속 발표한다 말씀이시죠?
와.
알겠습니다. 은퇴하셨다는데 영원히 은퇴하게 해드리죠.
해군 망했다, 망했어.
아, 좋아. 너는 오늘부로 해적 생활이 끝이다, 이놈아.
<laughs>
네가 해왔던 것들은 해적놀이였다는 걸 알려주마.
나중에 뵙겠습니다.
아, 내가 말이야, 전성기 때는 저런 피레미 해적단 놈들은 한 주먹거리도 아니었는데 저거.
잊지도 않았어 저런 피레미들은.
아, 뭐 이름도 못 날렸지. 해적 깃발을 다 갖다 뜯어버려야겠네.
<laughs>
<laughs> 좋았다.
좋아, 우리의 승리야.
일단 하나 없앴어. 저쪽 거 cobblestone 생성기.
오케이.
한 세트 캤어?
어어.
지금 다이아곡이 바꿨지?
이제 바꿔야지.
아, 님?
예?
하, 이분 이거
아, 저는 원래 딱 바꿀 때 되면 바로바로 바꾸는 겁니다. 제가 좀 손이 좀 느린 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방금 한 세트 깼다는데 설마 돌곡괭이를 한 세트 캐고 있었던 건가요, 그러면?
아, 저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저희 님? 지금 제가 이제 다이아 곡괭이 만들고 한 세트 캤는데요?
예? 아니, 돌곡괭이를 만들어서요 말입니다. 내구도 다 될 때까지 한번 캐주고, 그런 알뜰한 맛이 있어야지 말입니다.
아, 또 이게 또 친환경 거구만.
예, 그렇습니다. 이거 뭐 재료를 막 버리면 안 돼요, 이거.
헛소리 하지 마! <laughs>
아! <laughs>
그냥 망각했다 그래. 이 건망증 켄지, 건켄지. <laughs>
이런. 사실 나이가 들어가지고.
뭐야?
<laughs>
어? 저거 뭐지?
뭐야? 뭐지?
누군가의 혁명군 기지에 저런 시스템이 추가됐다니? 띠용? 우리도 설마 있는 건가? 올라가 봐야겠어.
우리도 있나?
뭐죠 여러분들? 새로운 시스템의 구축인가요 이거? 자, 일단 저희도 에메랄드 갑옷 하나 입어놓고.
신기방기한데
형 빨리 캐야 돼. 이거 늦어. 이러다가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쟤네 방해해놓은 게 그럼 무의미해지잖아. 잠 올라가 봐야겠는데 진짜? 생겼나? 일단 에메랄드를 박아줍니다. 우리도 있네?
오,
오호, 새로 생겼구나. 개꿀이잖아. 좋았어.
최첨단 시스템.
쟤네 능력자 몇 명이지? 바르톨로메오랑 루핀.
루피. 왔다. 아, 너구나. <laughs>
아, 왜 갑자기야. 좋아. 그런 경비 쳐서 좋아. 파수꾼.
좋아, 좋아.
좋았어. 나는 이제 우리는 저기다가 물을 뿌려놓는 거야. 왜냐면 형이 비능력자니까 수비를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능력자라서 저기 이제 에메랄드 쪽에다 물 뿌려놓으면은 큰일나니까.
비능력자에 또 기동성도 있어가지고.
그치. 어디다 뿌려야 되지? 아, 근데 이렇게 뿌리면은, 아, 이렇게 뿌려야겠다 그냥. 잠깐만, 이렇게 해도 되나?
됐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좋았어. 물이 그렇게 막 크게 흐르진 않네.
좋아 좋아.
아니, 월복 안 써줘? 아, 됐다. 자, 개뽕. 좋았어. 자, 일단 빨리 5분 남았는데 빠르게 광장. 좋았어.
야.
아, 그나저나 코비가 밸런스 패치된 이후로 그 견문색 팩이 생긴 거 알고 있나?
아, 봤지 봤지.
아, 이거 아주 강력해졌다고 코비가.
열심히 파고들어야겠어.
견문색 무적기지. 어찌 보면은 이 센고쿠보다도 강력할 수도 있어.
견문색?
잘만 쓰면은. 그 직원이 또 오지게 사기라는 거.
직원, 아, 직원 잘 맞출 수 있.
근데 진짜 형, 내가 하지만 옛날부터 얘기했지만 직원을 맞추면은 뒤 돌아보지 말고 맞다이를 해야 돼. 타격이 두 배로 들어가, 버그 때문에.
빠르게 훅 하고 들어가야겠네.
바로 들어가야 돼. 어차피 저항기 없어서 도망가봤자야 뒤로 도망가면서 더 쳐맞아. 이제 그게 이제 패배의 근원이 되지 항상. 자, 일단 검까지 사고 갑옷 나머지 사야 되는데 일단 머리 모자 살 돈이 아직 없네.
좋아. 나도 검까지 사고.
더더더더더더더 하고 바로 견제하러 가자.
오케이.
개편이 좋겠어.
일단 여분도 캐놔야지.
떠떠러 떠떠떠떠. 몇 개 캐야 되지? 한 세트만 캐면 되겠다 이제.
아, 거기 일중에 죄송한데 뭔가 해군 내에서 뭔가 리모델링이 바뀐 것 같습니다.
더더더.
아, 뭐가 바뀌었죠?
아니 위에서 막 여기 뭐가 침이 줄줄 새요.
아, 잠깐만, 코비군?
예?
뭐하세요 지금? 눈치 못 채십니까? 아니, 이거 신병교육 때 다시 보내야겠네.
안돼 안돼, 다시 가고 싶지 않아요 그런 곳은.
아니 저기요, 어서 빨리 안 가시.
아니 이거 물 좀 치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이 정도면은?
아니 저기요, 왜 오셨어요? 빨리 안 가세요?
아이 뭐 여기 그냥 가만히 구경하러 온 건데. 아 이렇게 너무
<laughs>
이렇게 나오시겠다 이거죠 사인님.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던진 건데 맞을 줄은 몰랐다 이거죠. <laughs> 아니 그냥 가다가 본인이 이게 맞으시길래.
아,
야, 뭐야 위에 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 계단에도. 혹시 이거
저 물이 흐르는 걸 보니까
났는데?
뭐야, 루피가 뿌린 건가 저거?
아니죠. 제가 왔을 때 이미 뿌려져 있었어요.
어 그래?
근데 저렇게 줄줄 새는 거 보니까 코비가 어릴 적 때 콧물 눈물 질질 짠 게 생각이 나네요.
저기요?
저 콧물 눈물 진짜 안 짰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님이 거기 왜 내려가셨어요? 네?
<laughs>
아니 이분 갑자기 뜬금없이 내 앞에 지나가더니 밑으로 떨어졌어, 나락으로.
아, 뭐 밑에 한번 구경 한번 와봤습니다 옆에 뭐.
아니 저분들 뭔데 자꾸 혁명군 기지에 침입했다고. 설마 지금 우리 거 보고 지금 물 따라하시는 겁니까?
아이, 아니죠.
아, 더럽게
저희는 저희들만의
아,
추잡하시네.
방식으로 저희들만의 방식.
아, 오케이 오케이. 뭐 가져가세요. 신세대를 따라야지, 그치? 아, 미개한 해적놈들이 말이야.
아이 뭐 거의 데칼코마니야.
아, 거참 진짜.
이번에는 둘이 호흡이 척척 맞으시나 봅니다.
엄청납니다. 저희 호흡 빼면 또 시기 때문에.
뭐 선물 전쟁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기대하겠습니다. 아, 물론 사인님만요.
원래 나에 대한 기대치를 떨어져 놓고 이제 어마어마한 나의 무력을 보여주는 거지.
<laughs>
<laughs>
야! 야! 하! 마세! 좋아, 팀이 두드려 맞고 있는데 구경하는 기어포스 루피의 모습 아주 좋아.
엄청나구만 팀워크가.
자, 이거 뭐야? Equipment 블록을 해놨어?
찍건?
이거 금방 파괴되지. 아! 아! 뭐야? 아, 사라졌어. 아, 다이아. 아니, 다이아 빵꾸. 아. 죽어라, 루피!
카몬이 보여? 카몬이 이쪽으로 온다. 카몬이 이쪽으로 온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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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당장 돌아가세요.
오케이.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 빨리 복구해놓으셈. 다시 캐게.
예. 뭐라고요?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먼저 성급하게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이님.
아, 지금 성물전쟁 1분 30초 남았는데 지금 어떤 소리입니까? 뭐야, 이거? 바르톨로메오 무기 뭐야, 이거? 뭐야, 아닌가? 아, 얘 곡괭이 버려놨네. 아니, 진짜. 카몬 이거 나쁜 버릇 이거 진짜.
<laughs>
맵에다 그냥 쓰레기를 다 버려놓고 다녀.
아, 카몬아 집에 돌아가자. 여기서 이러지 말자.
아, 다시 가고 있어. 내가 또 중력으로 너 신장을 한번 이 부처의 힘을 느끼게 해줘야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1부 마치도록 하고요. 2부에서 성물전쟁에서 마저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 뿅.